급전이 필요한 도박꾼이나 탈세하려는 유흥주점 업주를 상대로 카드깡을 해주고 수억 원을 챙긴 40대가 경찰에 구속됐습니다. 서울 영등포경찰서는 이모 씨를 여신전문금융업법 위반 등 혐의로 구속했다고 6일 밝혔습니다. 이 씨는 작년 11월부터 올 7월까지 노숙인 조모 씨 명의로 개업한 업체의 신용카드 결제기로 총 23억여 원의 허위 매출을 만든 뒤 수수료 명목으로 4억 6천만 원을 챙긴 혐의를 받습니다. 이 씨는 조 씨 명의로 서울 여의도와 충남 천안에 카페 등 일반 음식점을 개업하고 해당 업소들과 연결된 휴대용 카드 결제기를 강원도 정선 카지노와 서울 강남 유흥주점으로 가져가 범행에 이용했습니다. 그는 정선 카지노 앞에서 급전이 필요한 도박꾼들에게 술값이나 음식값 명목으로 신용카드를 결제하게 한 뒤 결제액의 80%만 현금으로 돌려주고 나머지 20%는 수수료로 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또 서울 강남의 유흥주점에도 조씨 명의 카드 결제기를 설치해 손님들의 술값을 대신 결제하고서 업주들에게 결제액의 80%만 주고 20%는 수수료로 챙겼습니다. 이에 대해 경찰 관계자는 유흥주점은 세금이 일반 음식점보다 많이 나와 업주들이 매출을 줄이려고 이 씨로부터 카드깡을 받았다면서 매출액이 많으면 세무조사를 받기 때문에 이를 피하려고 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아울러 경찰은 이 씨에게 명의를 빌려준 조 씨 역시 같은 혐의로 불구속 입건했으며 조 씨는 명의를 빌려주고 이 씨로부터 매주 15만 원을 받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또한 경찰은 2013년부터 노숙인 10명 이름으로 12개 카드 가맹점을 개설해 70억 원 상당의 카드깡을 했다는 이 씨 진술을 확보하고 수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.